요즘 토크쇼 그렇게 하면 안 돼.
누가 먼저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러니까 미국을 갔는데 남자가 된 거예요.
너무 네.
어, 나도 고소영인데. 자기야 나 애기 가진 것 같아.
왜 그런 엄청난 일을 감행했습니까?
좀 급, 급했어요. <laughs> 눈썹은 완전 자기 닮았어.
다 자기 아이를 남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남다른 것 같아요.
돈 관리.
누가 관리하시는지.
가장이 됐으니까 광고 뭐 열 개, 뭐 얼마 얼마 꼴 보기 싫은 거죠. 대중은 뭐 알 권리가 있다.
저희가 오늘 이 녹음 속에 와 있는 이유는요.
네.
오늘 나오시는 분이 정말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싱그러운 아름다움의 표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야.
<laughs> 또 제가 이거 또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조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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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만 제가 데뷔 초에 이분 닮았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정말 오래간만에 같은 엠씨 입을 좀 막고 싶은데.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 야.
네! 고소영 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아우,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진짜, 어, 진짜 이쁘다,
어야.
아니 너무 예쁘세요.
그죠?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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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고소영
아니요, 어, 진짜.
처음 뵀죠 우리.
씨 고소영 씨 나오시기 전에 했던 말 그대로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네. 뭘요?
닮았다고요.
아니요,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영광이죠. 오른쪽 왼쪽 다 자신 있으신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코찬대기 정 그대로 있어.
우리 <laughs> 혜진 씨.
왜?
네.
근데, 아, 어떻게
어, 너무 예쁘시다.
네.
관리해야지 그 예전에 어떤 그 미모와 피부가 이런 거 어떻게 다 이렇게.
진짜 가르쳐주세요. 어떻게 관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좀 이따 이제.
아, 좀 이따, 야, 이 관리법이 있긴 있구나.
<laughs> 네.
어허. 저
선배님도 젊으셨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너무 옷도 이렇게.
제가 그 비법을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네. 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게 참 많아요.
정말 많아요.
네.
그 왜냐면 또 남편이 동근장이잖아요.
네. <laughs> 동건장. 사실 뭐 신비주의 이런 건 아닌데 너무 그렇게 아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힐링 캠프에서 이렇게 섭외가 들어오고 나서 어, 제가 몇 날 며칠 잠을 못 잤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네네. 아.
지금 이 순간도 제가 정말 아, 미쳤구나, <laughs> 진짜.
어, 왜요?
왜, 왜요?
아, 미쳤, 미쳤나 보다. 여기 어떻게 나온다 그랬지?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laughs> 네네네. 그동안 씨에프로 말이죠. 짧게 짧게 봐왔어요.
네.
근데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오랫동안 저희가 어, 고소영 씨를 볼 수 있나요, 오늘은?
네, 지겹도록, 지겹도록.
들어오시죠, 이제.
자.
자, 들어가시죠.
아, 진짜 무슨 저기 씨에프, 씨에프 같아요. 여기 나오시는 게.
자, 우리 고소영 씨가 십 년 만에 저희 힐링 캠프를 찾아와 주시는데
네.
네.
특별하게 출연하게 된 뭐 동기나 이유가 있습니까?
음, 특별하게 이제 출연하게 된 동기는 이제 집요한 섭외와.
네, 집에 섭외.
<laughs>
네.
저희 뭐 저희는 뭐 한번 딱 가면은 그, 그 끝장을 봅니다.
아니, 제가
그 사람하고 아직 갈라설 때까지.
네, 너무 궁금해요. 사실 제가 그 데뷔 초에 고소영 씨 닮은 꼴 뭐 이런 걸로 좀 회사에서 조금 홍보를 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laughs> 네.
네. 아, 근데 진짜 어쩜 이렇게 변함이 없으신지 너무
그러니까.
근데 사실 저는 뭐 특별히 관리라기보다
궁금해요.
네네.
비법이 있다면 저 매일매일을, 그러니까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항상 그냥 일어나면 체중계 올라가고 점심 때도 체중계
네.
아, 그래요?
올라가고.
아, 그래요?
이게 그게 습관처럼 그냥 그게 그러니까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습관처럼 올라서 어, 뭐 일 킬로그램 쪘네 그러면 그날 바로 조절을 해요.
네네네.
조금씩.
아.
아하.
이제 먹는 걸로.
아, 먹는 걸로.
운동보다 먹는 게 효과적이더라고요.
아.
아, 그러면 실례지만 아침에 저울에 올라가니까 얼마나 나오대요?
네. 노 코멘트.
너 <laughs>
<laughs> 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침에 깜짝 놀랐어요?
아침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저녁 때 깜짝 놀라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다시 아, 괜찮았다 하고 그 저녁 때 항상 그거를 계속 반복하면서 살아요.
<laughs> 아침에 괜찮았고. 아, 괜찮았다. 아하. 아, 계속적으로.
뭐 드세요? 좀 가르쳐 주세요. 네, 뭐 드세요?
저요?
한간에 소문이 눈 뜨자마자 그 저 이 샐러드하고 과일을 먹고 에어컨이 안 나오는 곳을 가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네. 그래요? 누가 그런
예.